천구백육 년 망명을 떠난 이상설이 도착한 곳은 북간도의 용정 땅. 해란강의 너른 평야가 펼쳐진 이곳에서 그는 조국을 위한 꿈의 씨앗을 뿌렸다. 용정에 도착한 이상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학교를 여는 것이었다. 항일 민족교육의 효시이자 요람이 된 서전서숙의 탄생이었다.
지금 그 많은 노인들의 그 계획에 따르면 어, 그때 원 자리는 지금 저 굴뚝이 보이죠. 저쪽편에 있는 그 자리, 그 부근에 아, 단층집 그 초가집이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이 비술나무가 지금 우리 서전서숙 기념나무라고 지금 이름 붙이고 있습니다. 이 나무는 바로 서전서숙이 설 때도 이 자리에 있었다고 합니다.
당시 간도 지방을 사찰했던 일제의 기록 중에 서전서숙을 촬영한 사진이 남아있다. 뚜렷한 필체의 학교 이름은 이상설이 직접 쓴 것이다. 모든 재산을 처분해서 망명한 이상설은 서전서숙에서 무상교육을 실시했다. 학생들은 역사와 수학, 지리, 정치와 국제법 등 신교육과 민족주의 교육을 받았고, 이상설과 함께 망명한 이동녕, 정순만 등이 교사로 참여했다. 이상설에게 서전서숙은 학교 그 이상의 큰 밑그림이었고 꿈이었다.
그때 당시 첫 민족교육기관으로서 또 첫 근대교육기관으로서 용정에 설립했다는 근대적 의미, 또한 이 학교가 가지는 그 민족사적 의미가 상당히 돋보이죠.